미료님 방송하시는데 팬가입할게요, 여러분. 팬가입하고 올게요. 혹시 깜짝이야, 아씨, 깜짝이야, 아씨, 깜짝이야, 깜짝이야. 오, 브아걸 미료님이.
별풍선 343개 감사합니다.
오!
네. 아, 제가 좀 다듬어 봤어요. 네.
아니, 아니, 진짜 브아걸 미료님이네.
감사합니다. 차차봉님 나 기다렸구나. 너무 감사해요.
아니, 브아걸 미료님이야.
엄지척?
저 진짜 좋아했거든요. 이러다 미쳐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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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가도 그런 내가 너 때문에 또 회장 바뀌었던데라고요?
이게 왜 안 되냐 나는?
아니,
여러분 저 사람 보지 마세요. 채팅 신고하기. 이 사람 신고해. 너 신고했어. 너 뭐야, 로그인을 하라고? 로그인을 해야 신고가 되네.
뽀현욱이랑 커플룩이네?
하, 로그인을 합니다.
그럼 이스터 팬가입을
아니 아직 안 봤는데 그렇게
자, 브아걸 미료 선배님은 뽀현욱을 알까요? 팬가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딱이게 보이나?
지난번에 여러분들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지난번에 유상무 선배님은 뽀현욱 고마워요. 어차피 쟤도 나갈 거야. 그러셨거든요.
어디 봅시다.
아실까요? 자, 팬가입을 하면 아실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예인시구나. 아니, 뭐, 아니, 뽑아야 몰라? 그 랩하시는 분이잖아요. 저 진짜, 학교 다닐 때 진짜 엄청 좋아했어요. 이러다 미쳐 내가 요리요리 착하던 그런 내가 너 때문에 또랐네. 이거 몰라? 와, 미료님.
예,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팬가입! 자, 100개 쏩니다!
아니, 그냥 그게 아니고, 나 이제 내가, 어머! 어머! <laughs> 아유, BJ 뽀현욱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팬입니다.
뭔지 아시죠, 다들?
아브라카타.
아니, 그러니까 나는 내가 보는 거랑 똑같이 너희들한테 보여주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왜 내가 보는 거랑.
뭐야, 뭐야. 뭔데, 뭔데? 뭔데? <laughs> 뭐야, 리액션 뭐야? <laughs> 잠깐만.
뽀현욱님을 내가 갖겠어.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시청자님인 줄 알아.
감사해요.
그저 팬가입 리액션.
감사합니다. 하하. 와, 뽀현욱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이 누나는 늘 느끼지만 가끔 귀 아파. <clears throat>
모르시나.
팬갑하고 갑니다. 선배님. 네네. 뿅. 기다려보자. 아니, 기다려보자.
말 안 할게, 그러면. 말을 아예 안 할게. 하, 약간 개그우먼의 피가 흐르신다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팬가방하고 가신다고요? 아, 반갑습니다. 뽀현욱님. 감사합니다. 누나는 안경이 신의 한 수예요. 무슨 뜻이야? 좋다는 거야? 안 좋다는 거야? 좋다는 거야? 안 좋다는 거야? 순해 보인다고.
얘들아.
오케이, 좋았어.
더 열심히 하자. 아무튼 저 진짜 진심으로 팬입니다. 선배님 팬입니다.
뭐 그냥 그런데.
이러다 미쳐 내가 요리요리 착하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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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하지 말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르르, 우르르 가지 말고. 방해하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